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재미입니다. 오늘은 메이플에서 가장 시원한 점프를 보여주는 슈퍼점프의 주인공입니다. 다음 주에 쇼케이스가 있을 예정이지만 그 기간까지 기다리는 시간이 너무 길기 때문에 재미도 많이 힘든데요. 다들 보고 싶은 캐릭터 이야기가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최대한 빨리 준비해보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바이퍼는 리마스터로 많은 것이 바뀐 모험가 해적입니다. 우선 주력기가 리마스터로 사람답게 변했기 때문에 예전처럼 서펜트 one kill 아니면 존재 이유가 사라지는 캐릭터가 아닙니다. 우선 시서펜트를 키는 것으로 바이퍼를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주력 사냥 스킬인 훅 bomber로 사냥을 하면 칠 초 cool로 서펜트 버스터가 발동됩니다. 서펜트 버스터가 발동될 때마다 buff창에 보이듯이 서펜트 stone 한 개가 stack으로 쌓이게 됩니다. 서펜트 버스터의 발동 타이밍은 시서펜트를 단축키 창에 올려두면 빨간 표시의 게이지로 타이밍을 알려주기 때문에 이것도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stack이 다섯 개가 된 이후에 full stack으로 서펜트 어설트가 발동되기 때문에 리마스터 이전에 비해서 무척 화려한 인파이터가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리마스터 이후로 꾸준한 인기를 보여주는 것은 화려한 effect도 한몫을 했을 것 같은데요. 물론 이렇게 서펜트 stone 다섯 개를 자동으로 소모하면서 서펜트 어설트를 발동시키려면 사냥 스킬 창에서 우클릭으로 자동 모드로 만들어야 합니다. 자동 모드로 만들어두는 것이 앞으로의 사냥과 보스에서 모두 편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알고 넘어가야 하는 것은 누가 뭐래도 슈퍼 점프입니다. Advanced dash와 점프를 왼쪽부터 보이는 순서대로 단축키 설정을 한 다음에 동시에 두 개의 키를 눌러주면 쉽게 슈퍼점프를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서순이 중요하기 때문에 반대로 하게 되면 슈퍼점프가 씹힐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희 집에 있는 키보드를 다 적용해봐도 이 서순대로 하는 것이 가장 편했기 때문에 처음이라면 그냥 따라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사냥 스킬은 오차에서 배우는 서펜트 스크류입니다. On off 스킬로 그냥 켜두기만 하면 몸 주위로 수룡이 움직이면서 자동 공격하기 때문에 one kill만 난다면 아케인 리버에서 누구보다 편하게 헤엄칠 수 있습니다. 다행히 리마스터가 되면서 다른 조건 없이 일에서 이 티컷만 되더라도 무한 유지가 가능하게 변경되었기 때문에 예전처럼 무한 유지를 하기 위해서 연계를 추가한다거나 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재미님, 일티컷이 뭔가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몬스터를 치면 데미지 표시가 주르륵 나옵니다. 여기서 한 줄만으로 몬스터를 골로 보내는 것을 일티컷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스치자마자 죽는 것이라서 무자본 유저들이 당장 일티컷 서펜트를 만들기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arcane symbol만 제대로 맞추면 일티컷이 생각보다 어렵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은 한번 고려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물론 유니온 같은 내실을 얼마나 잘 갖추냐에 따라서 one tick은커녕 one kill cut도 어려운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대충 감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행히 공퍼가 많은 편이라서 이 부분은 사냥에서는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또한 라이트닝 폼 같은 버프도 적절하게 조합해주시면 아케인 리버 사냥이 외롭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행히 요즘은 one kill cut만 되더라도 서펜트가 비는 구간에 훅 bomber로 버틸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을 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서펜트 스크류가 비는 구간에는 퓨리어스 차지 같은 준수한 이동형 광역기도 있어서 여전히 아케인 리버 지역에서 사냥은 청신호입니다. 하지만 세르니움으로 오시면 아케인 지역과는 다르게 어센틱 심볼이 진짜 주옥같이 락을 걸기 때문에 서펜트 스크류만으로는 사냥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주력 스킬이 나쁘지 않은 편이라서 이 부분은 가슴을 한번 쓸어내려도 되겠습니다. 보스로 넘어오면 여기서도 서펜트 스크류가 살짝 문제입니다. 서펜트 스크류가 차지하는 보스딜 점유율이 크기 때문에 웬만하면 붙어서 서펜트 데미지를 온전히 들어가게 두는 것이 좋습니다. 피스트 일레인지가 범위가 리마스터로 개선됐음에도 서펜트랑 같이 넣으려면 어차피 붙어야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취향이 나뉠 수 있겠습니다. 다행히 멀리 있어도 단숨에 보스와 붙을 수 있는 연계기가 존재하는데요. 돌진기인 스크류 펀치를 사용하고 바로 피스트 일레인지와 함께 방향키를 조합하면 원하는 곳으로 단숨에 이동할 수 있습니다. 뭔가 거리를 무시하고 싸우는 복서 같은 스킬이라서 개인적으로 가장 멋있는 연계 같습니다. 예전에는 극딜기인 하울링 피스트가 정권을 찌를 잠시 동안 무적이면서 라이트닝 폼에서 오브를 던지는 순간에만 무적이라서 바이퍼의 util이 극악무도하다는 소문이 들려왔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디펜스 폼이 최근에 밸런스 패치로 피격 데미지 감소 util이 추가가 되었기 때문에 예전보다는 생존 util이 강화된 상태입니다. 수룡과 어설트 스킬이 발동되면 수룡의 가호가 체력 비례 데미지를 막아주는 메커니즘입니다. 가동률이 제법 괜찮기 때문에 인파이터로 붙어야 하는 바이퍼에게는 정말 소중한 생존 util입니다. 보스평 딜도 시서펜트를 켜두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시서펜트를 킨 상태에서 서펜트 스피릿을 킨 다음에 피스트 일레인지를 정신없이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서펜트 스크류 같은 on/off 스킬이 많기 때문에 키세팅이 조잡하지 않고 사용하는 스킬만 누르면 됩니다. 그래서 다른 캐릭터들에 비해서 적응하기가 많이 어렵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은 메이플을 처음 하는 분들에게는 정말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극딜이 시작되면 사용하는 버프가 많기 때문에 이 부분은 개인에 맞게 다시 한번 키세팅 해줘야 합니다. 극딜도 평딜과는 크게 다를 것이 없습니다. 지속시간에 맞게 극딜 버프를 전부 사용한 다음에 피스트 일레인지를 세 번 넣어서 스피릿 삼 스택을 만들어줍니다. 그런 다음에 엠버링크와 시드링 후에 bind를 걸고 라이트닝 오브를 세 개 던지고 극딜기인 하울링 피스트를 사용합니다. 이후에 Furious 차지 후에 다시 평딜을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Lightning Form에서 orb를 던지려면 변신한 상태에서 Lightning Form 스킬 키를 다시 누르면 정말 쉽게 orb를 던질 수 있습니다. 보셨듯이 Lightning Form의 orb부터 시작해서 Howling Fist의 무적은 거의 생존에 활용할 수 없기 때문에 이번에 추가된 수룡의 가호를 적절하게 사용해야 합니다. 발동 조건이 수룡 스킬이나 Assault 스킬의 발동이기 때문에 여기서 컨트롤이 살짝 필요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간이 조금 남아서 코어 강화도 살짝 건드리고 가겠습니다. 다른 걸 잘 모르겠다면 보이는 세 개의 코어만 강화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차피 사냥은 Serpent Screw가 다 하기 때문에 보스 점유율이 높은 세 개의 코어를 보스 코어로 필수적으로 강화하면 되겠습니다. Fist Enrage, 전함 노틸러스, Sea Serpent Enrage, Serpent Assault Enrage 이렇게 세 개만 강화하면 되는데요. 하지만 문제는 코어가 랜덤으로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재미가 개발한 킹우의 표를 참고해주시면 좋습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가시면 구글 스프레드시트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도 구글이니까 구글 아이디는 전부 가지고 계실 텐데요. 구글로 로그인한 상태에서 파일로 들어가시면 간략한 파일 적용법이 있습니다. 파일 공유는 절대로 누르지 마시고 왼쪽에 보이는 파일을 눌러서 본인의 구글 드라이브에 사본으로 저장하시면 킹우의 표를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킹우의 표의 앞에서 알려드린 Fist Enrage, 전함 노틸러스, Sea Serpent Enrage 세 개를 넣으면 강화 코어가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뜹니다. 그럼 여기서 첫 줄이 다른 코어 세 개만 뽑아서 강화해주시면 코어 강화는 끝입니다. 첫 줄이 같은 코어는 코어 칸에 같이 넣을 수 없기 때문에 첫 줄이 다른 것만 세 개를 뽑아서 삼중첩으로 강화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가장 추천하는 것은 첫 줄이 다른 두 개를 뽑아서 이중첩으로 강화하는 것이 베스트입니다. 세르니움으로 가게 되면 훅봄버로 사냥을 하게 되는데요. 이때는 사냥 코어도 하나 만들어주시면 좋습니다. 훅봄버와 Sea Serpent Burst, Serpent Assault가 들어가도록 킹우의 표에 넣어봅니다. 잡코어에는 아무 코어나 들어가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코어 칸에 여유가 많이 없으신 분들은 첫 줄이 다르게 세 개를 골라서 삼중첩으로 강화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첫 줄이 다르게 두 개를 골라서 이중첩으로 강화를 하는 것이 베스트입니다. 초반에는 Serpent Screw를 풀코 강하면서 보스 필수 코어인 Fist Enrage, 전함 노틸러스, Sea Serpent Enrage만 중점적으로 풀코 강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다가 세르니움으로 가서 훅봄버의 one kill이 안 뜰 때 사냥 코어인 훅봄버와 Sea Serpent Burst 코어를 추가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아케인 리버에서 Serpent Screw의 one kill이 잘 안 뜬다면 사냥 코어인 훅봄버와 시서펜트 코어를 원킬이 뜰 정도로만 강화를 하는 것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오 차 스킬도 강화 순서가 있으니까 아래에 있는 목록을 클릭해서 본인의 직업으로 가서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간혹 가다가 수정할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바로 수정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생각보다 인기가 많은 바이퍼였습니다. 상대적으로 컨트롤에 대한 압박도 적은 편이고 누르는 키를 누르기 때문에 키 세팅도 깔끔하다는 것이 오늘의 바이퍼를 만든 게 아닐까 합니다. 다만 딜이 엄청 센 그런 캐릭터는 아니라서 고자본 유저분이라면 약간 고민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게임하는 재미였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